남자들은 잘생겨지면 연애가 너무 쉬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틀렸어요. 아무리 외모가 잘생겨도 오늘 영상에 나오는 행동을 한다면 여자한테 차입니다. 왜냐하면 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 찐따처럼 보여서 매력이 너무 떨어지거든요. 연매출 1조 무신사에서 섭외올 정도로 외적으로 매력있는 재윤님이 첫인상에서는 거의 몰표를 받았지만 프로그램 후반에는 0표가 됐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태솔로지만 연애를 하고 싶어의 재윤님 사례를 통해 남자라면 절대 하면 안 될 행동이 뭔지 분석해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외모가 조금 부족해도 여자들에게 인기 많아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될 겁니다.
마음에 드는 여성 출연자가 말을 건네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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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뇌정지가 오곤 그새 숨어버리죠.
재윤님은 순수함이라는 큰 장점을 가졌지만 연애에서 결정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이브가 너무 약하다는 점이었죠. 여기서 말하는 바이브는 단순히 외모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을 편안하게 만들고 설렘을 유발하며 관계를 자연스럽게 이어나가는 분위기나 센스를 의미해요. 연애 못하는 사람들 대부분 이 바이브가 약해서 남자답지 못하다고 느껴지거든요. 남성성과도 깊게 연관되는 바이브, 지금부터 재윤님의 모습을 통해 바이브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부분을 채워나갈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고민이 생기면 나한테 와.
톡톡톡 노크하면
아니면 신호를 만들자. 수건 좀.
수건.
어때?
오케이.
둘이 귀엽다. 비밀 암호를 만들었네.
방금 보신 장면은 재윤님에게 바이브가 얼마나 부족했는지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재윤님과 민홍님은 서로 고민이 생기면 신호를 정해 만나기로 했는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이 상황을 누가 주도하고 있는가입니다. 고민이 생기면 나한테 와, 내가 너의 고민을 해결해줄게 라는 태도는 남성적인 매력이 담겨 있는데요. 그 역할을 민홍님이 하고 있습니다. 재윤님은 민홍님이 던져준 고민 해결이라는 상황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바이브는 단순히 재미있는 유머 감각이나 화려한 화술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바이브의 핵심은 바로 상황을 리드하고 주도하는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에요. 특히 연인 관계에서는 보호해주고 기댈 수 있는 바이브가 필요하죠.
계속 미안한 마음이 계속 며칠 전부터 쌓이다 보니까 쌓이고, 직접적으로 표현하면 제 마음이 불편하고 돌려서 표현하면 제 마음이 편해서 돌려서 표현하는 게 덜 상처가 될 거라고 제 멋대로 판단한 것 같아요. 지연님한테 회피한 부분이 너무 창피하고 미안해서 계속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방금 보신 재윤님의 인터뷰 장면은 많은 시청자분들을 울렸어요. 그는 자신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불편하기 때문에 돌려서 말하는 것이 괜찮다고 멋대로 판단했다고 고백했죠. 그리고 그 회피가 창피해서 눈물까지 흘렸는데요.
재윤님은 프로그램이라는 특수한 환경 덕분에 스스로의 문제를 깨달을 수 있었지만 현실에서는 이런 기회가 오기 힘듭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자신의 불편함을 해소하려다가 결국 오빠는 남자답지 않고 그냥 착한 좋은 사람이야 라는 말과 함께 관계가 정리되곤 하죠. 우리가 해야 하는 매력적인 남성적 바이브는 어떠한 상황이 힘들고 불편하더라도 내가 그 감정을 책임지고 짊어지는 것에서 나옵니다. 내가 감당하기 힘든 감정을 회피하면 그 힘듦은 고스란히 상대방에게 전달됩니다. 상대방이 우리의 불안과 불편함을 떠안게 되는 것이죠. 남자답다는 것은 단순히 강한 척하거나 억누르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상황과 행동에 대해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말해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마주하고 불편하더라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용기. 재윤님이 흘린 눈물은 바로 그 용기를 내지 못했던 자신에 대한 아쉬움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아쉬움이 재윤님을 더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었죠. 이러한 시행착오를 줄여주는 곳이 저희 베드이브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변하게 해준 무료 전자책 꼭 읽어보세요. 그것만 읽어도 지금까지 문제점들과 전략에 대해서 감이 잡히실 거예요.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더욱 노력해야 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노재윤입니다. 노재윤입니다.
좋아요.
안녕하세요. 노재윤입니다. 자신감 있는 목소리를 얻어 제가 원하는 저의 꿈을 이룰 것입니다. 사랑은 깊고 열정적으로 하라.
재윤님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연애를 잘하는 것은 타고나는 것만이 아니라 나의 내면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재윤님에게 부족했던 바이브는 단순히 외적인 매력이 아닌 바로 이 내면의 문제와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바이브를 핵심만 정리해 드릴게요. 연애에서 흔히 말하는 바이브는 단순히 타고난 외모나 유머 감각을 넘어서 상대방에게 전달되는 심리적 안정감과 분위기 조성 능력을 총칭하는 개념이에요. 이는 쉽게 말해서 상대방이 당신 앞에 있을 때 느끼는 느낌의 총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이브는 타고나는 재능이 아닙니다. 오히려 꾸준히 훈련을 통해 충분히 발전시킬 수 있는 역량이에요. 그렇다면 연애에서 중요한 핵심 바이브 요소는 무엇이고 어떻게 훈련할 수 있을까요? 우선 영상부터 보시죠.
From the first time I stayed for a long time, 'cause I like me better when, I like me better when I'm with you.
어, 야, 잘했어.
느껴지시나요? 바이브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내면의 자신감과 여유로움에서 오는 심리적 안정성이에요. 스스로 확신이 높은 사람은 불안함이 적고 상대방에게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인상을 전달하게 되죠. 이는 누구에게 잘 보이기 위해 내 행동이 맞을까 끊임없이 고민하며 하는 행동이 절대 아닙니다. 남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계산된 행동을 하는 순간 상대방 입장에서는 로봇 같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 스스로도 어색하고 찜찜한 감정을 느끼게 되죠.
연애에서 중요한 남성적 바이브의 세 가지 특징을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상황을 리드하고 책임을 지는 모습에서 드러납니다. 데이트 코스를 정하거나 상대방의 고민을 들어주는 것처럼 상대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먼저 나서서 해결해 주려는 주도적인 태도죠. 이런 행동들은 상대방에게 이 사람과 함께라면 편안하겠다 라는 믿음을 줍니다. 두 번째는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을 회피하지 않는 용기에서 나옵니다. 자신의 감정이 불편하다고 해서 묵혀두거나 돌려 말하지 않고 솔직하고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이러한 솔직함은 비록 순간적으로 어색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신뢰를 쌓고 관계를 더 깊게 만듭니다. 세 번째는 나는 너와 함께 있을 때 안정적이고 어떤 상황에서도 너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겁니다. 이는 단순한 호감을 넘어서 상대방이 미래를 함께 그려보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강력한 매력이 됩니다. 연애에서 말하는 남성적인 바이브는 힘이나 과시가 아닌 책임감, 주도성, 문제 해결에서 오는 매력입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심어주는 힘을 말합니다. 이러한 남성적인 바이브를 장착하는 훈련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대화 중 상대방이 질문을 하거나 어떤 말을 했을 때 바로 대답하지 않고 1초 정도의 간격을 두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 짧은 1초의 여유는 상대방에게 당신이 충분히 생각하고 살피면서 대답한다는 인상을 주며 동시에 당신 스스로에게도 마음을 가다듬고 안정감을 찾는 시간을 줍니다. 이 작은 멈춤이 당신을 훨씬 더 여유롭고 주도적인 사람처럼 보이게 만들 겁니다. 더 다양한 훈련 방법과 실제 적용 사례가 궁금하시다면 저희가 드리는 무료 전자책 꼭 읽어보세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 당신이 겪을 수 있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아껴드릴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오늘 영상은 재윤님을 분석했지만 결국 연애를 고민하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였습니다. 누구나 모태솔로일 때가 존재하니까요. 재윤님의 솔직한 눈물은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변화하려는 용기 그 자체였죠. 연애는 남녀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지만 남녀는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 해야 하는 역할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남성은 리드하고 관계의 방향을 잡아주는 바이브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것처럼 노력과 훈련을 통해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재윤님처럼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변화하려는 용기를 가진다면 우리도 모두 진정으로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정말 빠르게 시행착오를 단축시킬 수 있을 거예요. 저희 무료 전자책부터 꼭 보고 오세요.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면 베드이브 카페에 오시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과 같은 고민을 하는 수많은 모태솔로 분들이 이곳에서 연애를 배워 한 번에 바뀐 모습을 경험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